동진영농사업단 회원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정덕예 단장님의 사업 설명과 한 해를 시작하는 만큼 안전하게 사업을 마칠 수 있도록 다짐을 하며 회원들을 격려했습니다. 현장에 필요한 역할 이해와 안전사고 예방교육, 출근부 작성 요령 등을 공유하고 적극적인 참여 속에 소통과 화합을 다지는 시간이었습니다.
영농사업단을 하며 협력의 중요성과 농업의 책임감을 느끼며 작은 노력도 함께하며 큰 성과를 이어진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영농사업단은 앞으로 지속적으로 이어가기 위해서는 지원과 관심이 필요하고 어르신들이 무리 없이 참여할 수 있도록 세심한 배려가 필요합니다.
지속가능한 농촌 영농사업단이 만듭니다.